좋은 아침입니다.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. 상황은 어려워도 우리들의 마음은 밝은 자리에 놓을 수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듯 하지만 긍정력으로서 성공적인 믿음을 형성하면 그것이 기도가 됩니다. 우리들의 앞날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됩니다. 우울함은 잠시 놓고, 과거의 후회도 잠시 놓고, 미래의 불안도 놓아버리고, 이 몸도 놓고, 지금 여기 이대로 평안함에 젖어들어 보십시오. 이 평안함 속에서 최고를 꿈꾸는 것입니다. 발원입니다. 그거 아십니까? 우리들 잠재의식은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사실 말입니다. 잠재의식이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기에 우리들의 내적 기도는 원리가 성립합니다. 우리들의 내적 기도가 이루어질 때 외적으로도 불보살님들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. 불보살님들의 가호와 가피가 충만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